나머지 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개념 첫 번째를 보면은 나머지 정리 이렇게 나오는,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지금 내용을 보니까 에프엑스라는 놈이 있어. 에프엑스라는 놈을 엑스 마이너스 알파. 자, 요걸, 요걸 눈여겨봐야 돼. 요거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것은 x에 대한 몇 차식이야? 요게 지금 일 차식이지, 그죠? 자, 일 차식으로 나눌 때만 쓰는 거야. 자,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는 R 이렇게 썼지. 자, R 하고서는 여기에 이제 R만 있지 뭐 X는 안 쓸어있지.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는 요, 요게 이제 나머지잖아. 그치? 요게 나머지가 되는데 나머지는 여기에는 일 차식보다는 차수가 작아야 되는 거니까 얘는 뭐가 돼? 어떤 의미의 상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숫자기 때문에 X 형태를 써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를 만약에 X에 대한 이 차식, 뭐 이렇게 x제곱 플러스 뭐냐? 뭐 삼 엑스 플러스 일처럼 이런 이 차식으로 나눌 때는 이제 나머지는 뭐가 돼? 나머지는 뭐가 됩니까? 일 차 이하가 되는 거야. 아, 이 차 이, 아, 일 차 이하지. 나누는 게 이 차면은 나머지는 이거보다는 차수가 더 낮아야 돼. 그래서 일 차니까 그때는 뭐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써줘요. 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써주는 거야. 에프엑스를 만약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눴다. 그럼 몫이 뭐 큐엑스 있으면은 나머지 이제 이렇게 알엑스 이렇게 써줘요. 그때 여기는 요 알엑스는 뭐다? 이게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일 차기 때문에 x라는 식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엑스를 써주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일 차식으로 나누면 얘는 상수니까 그냥 숫자로 나오기 때문에 x가 없어서 그냥 r 이렇게 써주기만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해준 얘기야. 살짝 지울게. 자, 그렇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뭐만 찾고 싶냐면 요 R만 찾고 싶어. R만. 그럴 때는 여기 보니까 요거 일 차식에서 요 x에다가, 즉 요 값이 영이 되게 하는 x에다 이제 알파를 한번 넣어봐요. 그럼 여기다가 다 알파 넣으면 여기다는 이제 뭐가 돼? f 알파가 되고 알파 마이너스 알파에 q 알파 플러스 r 이렇게 되겠지. 근데 중요한 게 요 알파 마이너스 알파는 얼마가 돼? 똑같은 수 뺐으면 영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요 곱하기로 연결된 요게 싸그리 없어지는 거야. 그럼 우리가 찾는 뭐는 나머지는 뭐랑 같다? F 알파랑 똑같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머지 R은 뭐다? F 알파다. 요게 이제 나머지 정리의 포인트야. 다시 우리가 이제 어떤 차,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물어봤으면 그 나누려고 하는 일 차식을 영으로 만들게 하는 요 x값이 뭐였어? 알파였지, 그지? 요 알파를 여기, 여기, 여기 넣어주면은 이게 없어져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뭐가 돼? F 알파가 나머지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니까 요 에프엑스를 이걸로, 엑스에프엑스를 이걸로, 이렇게 된 것을 이걸로, 이렇게 된 것을 이걸로 나눴지. 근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다 뭐야? 얘네들이 다 일 차식이잖아. 그치? 그랬을 때의 각각 뭐는 여기 써있는 나머지만 물어봤다 라고 한다면은 얘네들을 각각 다 뭐로 만드는, 얘네들을 다 영으로 만드는 그때 x값을 처음에 주어진 요 다항식 있지. 다항식에다 넣어주면 그 값이 곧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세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얘를 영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줘야 돼? ax 플러스 b가 영이 되려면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b, x는 a로 나눠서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걸 어디다 넣어줘? 여기 x에다가 뿅 넣어준 게 끝이야. 그래서 나머지를 써라 라고 한다면 f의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것을 이것을 나눌 때 나머지면은 얘를 영으로 만드는 값은 x가 알파지. 그래서 여기다 알파 알파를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나머지는 알파의 f 알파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보니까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곱해주는 다항식이지. 요것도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되려면은 여기다가 알파 알파 넣어줘가지고 그냥 f 알파 곱하기 g 알파, 요 점이 곱했다는 뜻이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합차로 되어 있는 새로운 다항식일 때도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얘를 영으로 만드는 x값이 알파로 다 숑숑 넣어준 뭐가 되겠습니까? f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g 알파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팁에서 이거 하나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팁을 보면은 다항식의 변형 및 뭐 몫, 아, 변형과 몫과 나머지 구하기 뭐 이런 게 있는데, 자, 요걸 한번 밑줄 한번 쳐보겠습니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얼이지, 그지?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눌 때 몫이 큐엑스 나머지 얼. 요렇게 우선 예쁘게 쓸 줄 알아야 돼. 요렇게 요렇게 쓴 상태에서 적당히 식을 변형을 해본 거야. 자, 여기다가 좀 좁지만 여기다가 k를 한번 곱하고 k분의 일을 곱해도 원식에는 변화가 없지, 그치? 이렇게 약분하면은 원식의 변화가 없는 거야. 그럴 때 요 k를 요렇게 이렇게 분배해가지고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요 k분의 일하고 큐엑스를 곱해가지고 k분의 일 큐엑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자, 나머지는 그대로 이렇게 따라 내려왔고, 자, 그러면 이제 보면은 에프엑스를 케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에이로 나눌 때는 뭐가 돼? 몫이 큐엑스가 뭐로? k분의 일 큐엑스로 바뀌고 나머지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 어? 요게 좀 눈여겨봐야 돼. 요건 이제 뒤에 제, 그 뭐냐, 그 제, 뭐냐 이게 뭐 조립제법 할 때 다시 나오니까 그때 또 다시 이야기를 해줄게요. 그래서 밑에 빈칸만 채우면 요것으로 나눌 때 몫은 이제 뭐가 된다? k분의 일에 큐엑스가 되고 나머지는 그대로 뭐가 돼? 얼이 된다. 요겁니다. 그러면 이제 오른쪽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에프엑스라는 다항식을 다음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해봐라. 그럼 이건 뭘, 쓰, 뭘 쓰라는 얘기야? 나머지 정리를 쓰란 얘기야. 그럼 얘를 영으로 만든 x값이 얼마? 일이지, 그지? 그 우리가 찾는 나머지는 뭐다? 에프 일이 나머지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식에다가 일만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빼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해서 요래 요래 없어지니까 얼마가 돼? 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뭐 마지막 것도 보면은 요걸로 나눴을 때 얘를 영으로 만드는 x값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삼이지, 그지? 그럼 그때 우리가 나머지 물어봤으면 나머지는 뭐다? 나머지는 f, 아이고 다시 한번. 자, 나머지는 뭐다? f 마이너스 삼이 요게 뭐다? 우리가 찾는 나머지가 되겠지. 그래서 자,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 넣으니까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에 얼마야? 요거 세제곱 빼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걸 계산해주면은 그때 나머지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일 차항의 계수가 다 뭐 일이 됐지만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닌 뭐 이렇게 이나 삼이나 이나 삼 이렇게 되어 있어도 일, 다음 일 차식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해라 라고 하면은 그냥 걱정 않지 않고 요 나머지는 뭐가 된다? 그냥 나머지 정리를 쓰면 돼. 마찬가지 나머지 정리를 쓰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두 번째 걸 볼까? 그러면 이걸로 나눠서 그럼 이게 영 되는 x값은 얼마가 돼? 당연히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지. 이 정도는 되지? 그럼 나머지는 뭐다? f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 빼기 팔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더하기 일. 이걸 이제 계산해 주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요거로 나눌 때 나머지도 얘를 영으로 만든 x값이 얼마가 돼? 삼분의 사가 되겠지. 그럼 그때 우리가 찾는 나머지는 뭐다? f의 얼마? 삼분의 사에서 요 삼분의 사를 여기다 넣어서 계산해주면 그 값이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 다항식이 있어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다음에 주어져 있는 이러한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나머지 값이 얼마가 돼? 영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걸로 나눌 때는 영이 되려면 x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야겠지. 그럼 f 마이너스 일, 이게 이제 뭐가 돼? 그게 나머지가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을 원식에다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모두 넣어서 이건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되고 마이너스 삼 되고 마이너스 k 되나? 빼기 사. 요게 이제 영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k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구. 이렇게 k 값을 찾을 수가 있겠지. 이것도 마찬가지. 얘를 영으로 만드는 값은 x 값이 이가 되겠죠. 그럼 나누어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나머지인 f 얼마? 이. 요게 영이 되겠네. 그래서 어, 계산해주면 되겠지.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이 제곱 더하기 이 케이 빼기 사. 이렇게. 이게 뭐가 돼야 돼? 영이 되어야겠네요. 이건 계산할 수 있으니까 계산해봐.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우리가 이제 각각 구하라는 게 뭐냐에 따라서 하는 방법이 다르대. 봐봐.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나 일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 이런 걸 물어봤을 때는 그냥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만 물어보면은 우리 오늘 하는 뭐만 이용하는 거야? 나머지 정리. 요것만 이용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는 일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 몫과 나머지 이걸 물어볼 때는 이제 뒤에서 배울 뭘 써줘? 조립제법. 요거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이상의 다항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 자, 이 차 이상의 지금 우리가 하는 일 차식이 아니고 이 차 이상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 물어보면은 이걸 어떻게 해줘야 돼? 그냥 해봐야 돼. 이건 실제 뭐, 뭘 써줘야 돼? 실제 나눗셈을 이용해서 해 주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했어. 그 다음에 밑에 두 개만 좀 어렵지만 이거 한번 내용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다음 물음에 답해봐라. 우리가 에프엑스를 이거로 나눌 때, 자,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이거로 나눌 때 나머지가 오고 이거로 나눌 때 나머지가 구였다. 그럼 여기서 이제 쓸 수 있어. 우리가 나머지 정리를 배웠기 때문에, 자, 에프이가 얼마다? 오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으니까 에프삼은 얼마가 다? 그게 나머지인데 그게 이제 구가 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고 잠깐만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이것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그럼 얘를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자. 그럼 에프엑스는 뭐냐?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다. 그러면은 몫은 모르니까 큐엑스라고 놓고 지금 보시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곱했다 라고 한다면은 얘는 이제 뭐가 되겠어? 이 차식이잖아. 이게 이 차식, 그치? 이게 이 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가 돼? 요 나머지는, 요 나머지에 해당되는 것은 뭐가 돼? 이게 일 차 이하가 돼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일 차 이하. 그래서 일 차 이하가 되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쓸 거냐면 이렇게 쓸 거야. 에이엑스 플러스 b. 이제 이게 나머지라고 취급을 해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에이비를 찾아야 됩니다. 이 에이비를 찾아야 되는데 뭘 가지고 찾냐면은 지금 미리 우리 써놨지. 에프이가 오고 에프삼이 구라는 걸. 그래서 거기다 넣어줍니다. 그럼 에프삼은 어, 이부터 할까? 이부터 다시 한번 하자. 에프이부터 다시 갈게요. 자, 에프이는 어떻게 해줘? 여기다 다 이를 송송송송송 넣어주면 되겠지? 그럼 이 넣어주면은 이게 영 곱하기 쭈룩쭈룩 있어서 없어지는 거야. 어차피 곱하기니까. 그럼 여기다만 이만 넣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얘는 얼마? 이에이 플러스 b. 그게 얼마다? 아까 위에서 오라고 했죠? 이게 오가 되는 거고. 같은 방법으로 에프삼도 갑니다. 에프삼은 마찬가지로다가 삼, 삼, 삼 넣어주면 이게 영이잖아. 영 곱하기 뭐가 있어도 다 없어지지. 그래서 삼 넣어주니까 얘는 이제 뭐가 돼? 삼에이 플러스 b가 되겠네. 그게 얼마다? 구다.
그럼 이제 두 개 연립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아래에서 윗걸 뺄까? 그럼 삼 에이 빼기 이 에이니까 그냥 a가 되고 b 빼기 b 없어지고 구 빼기 오니까 얼마가 돼? 사가 되겠네. 따라서 a 값은 사. 그럼 에이 사를 어디에다가 여기다 넣을까? 그럼 팔 되지. 그럼 b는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찾는 나머지는 누구냐? 나머지는 얘가 나머지였잖아. 그지? 그러면 그 상태에서 a가 사고 b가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얼마냐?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게 우리가 찾는 뭐가 돼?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자, 지우기가 아깝지만 잠깐 지우고, 그 다음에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것도 보면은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가 있는데 요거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이거고 이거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이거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써줘. 자, 에프 이가 얼마? 삼이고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해놓고 똑같아요. 당시 요것을 그럼 써보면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를 뭐로? 얘로 나누었을 때 얘는 보니까 사가 이의 제곱해서 조립제법으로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렇게 되어놓고 몫은 몰라요. 큐엑스. 큐엑스가 몫이라는 뜻이야. 그 다음 더하기 나머지 쓸 건데, 자, 나누려는 식이 이 차였으니까 나머지는 일 차 이하가 되겠지. 그래서 일 차 이하는 우리 앞에서 한 것처럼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런 꼴로 써주면 되겠죠. 그랬을 땐 이게 뭐가 돼? 이게 all x를 의미해 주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얘네들 있지, 얘네들. 얘네들 여기다가 송송송 넣어서 에이 비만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거는 계산이 너무 오래 걸려서 선생님은 하지 않을게. 그냥 해보면 돼. 아니다. 하나 해보자, 그냥. 첫 번째 거 반 해, 보여줄게. 요거 이만 넣어줘 볼게요. 이만 넣어줘 보면은 어떻게 되냐. 얘는, 어이구야, 이 넣어주니까 사 빼기 이 더하기 일 해주고 에프 이 되고, 여기 보세요. 여기다 이 넣어주면 이, 여기까지 다 없어지는 거야. 여기 이 넣어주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여기 또 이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다. 그 상태에서 위에서 요 에프 이 이게 얼마에서 값이 삼이었잖아. 그죠? 그럼 얘는 이제 얼마야? 이게 보니까 이게 이것도 얼마야? 없어지면은 삼이네. 삼, 삼은 구. 구에서 여기가 이제 이 에이 플러스 b가 얼마다? 뭐 구다. 이렇게 되겠네. 마찬가지로 밑에 거 요것도 이제 활용을 하기 위해서 다 밑에다 넣어줍니다. 넣어주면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어준 거야. 그 우린 똑똑하니까 그 마이너스 이 제곱하니까 사, 마이너스 이 넣어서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되고 f 마이너스 이 되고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넣는데 이게 영 되기 때문에 세 개가 다 없어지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넣어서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 그 상태에서 요 값이 얼마였냐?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얼마야? 칠인가? 오케이? 자, 그래서 오른쪽에다 다시 한번 써보면 이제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두 식을 더할까? 더하면 어떻게 돼?
이비가 이 돼서 오, b는 일이구나. b가 일이면 a는 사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나머지는 어떻게 돼? a가 사니까 사 엑스 플러스 b가 얼마? 일. 이렇게 나머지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거. 요게 좀 어려워. 자, 이렇게 할게요. 보면은 우리가 에프엑스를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거고, 자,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거다. 그럼 첫 번째 보면 요거 보면은 이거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니까 우리는 기계적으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물어본 게 뭐냐면 그럼 에프엑스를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봐라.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보-, 써볼게요. 물어본 것을. 그럼 에프엑스를 뭐로 나눴냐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어. 그럼 몫은 큐엑스가 되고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는 거야, 여기에. 자, 나머지가 들어갈 거 아니야. 그지? 그지? 근데 나머지가 들어갈 건데 봐봐. 지금 요, 요거 나누려고 하는 요거 다시 한번. 지금 보면은 요 나누는 요, 요 식이 몇 차식이야? 이게? 이게 삼 차식이잖아. 삼 차식. 보이죠? 이게 삼 차식이니까 그때 나머지는 몇 차가 돼야 돼? 이 차식이 되어야 돼요. 자, 근데 위에서 보니까 요 에프엑스를 이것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이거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면은 요 나머지를 요걸 써먹어 가지고 요, 요 성질을 써서 우리가 또 문제를 풀이를 하기 위해서 요 나머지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은 얘를 이렇게 쓸 거야. 나머지를 이 차식으로 표현할 건데 얘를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뭐 bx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놓는 거예요. 이렇게. 자, 좀 어거지처럼 보이지만 요, 요것을 받아들여야 돼. 다시 한번 봐봐. 자, 에프엑스를 이렇게 나타냈잖아. 그지? 근데 나머지는 뭐다? 이 차식이 돼야 되는데 요 성질을 활용해서 문제를 접근하기 위해서 그 이 차식의 나머지를 우리가 이제 나머지 하면은 그냥 이 차식을 기계적으로 어떻게 썼어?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씨라고 썼잖아. 그지? 근데 이거 대신에 요렇게 쓰잔 얘기야. 요런 식으로. 왜냐면은 요걸 써먹으려고. 그래서 나머지를 요렇게 요게 이제 우리가 찾는 이게 아니 이게, 이게 우선 나머지예요. 요게 나머지야. 요렇게 이렇게 써주는 거야. 자, 그럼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잘 보세요. 이렇게 쓴 상태에서 문제를 이렇게 바꿔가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자, 요 식을 요, 요 식을 얘를 뭐로 묶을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어볼 거야. 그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앞에는 x 플러스 일과 큐엑스, 뒤에는 뭐가 묶여? a가 몫으로 들어가고 그때 나머지가 뭐가 돼? 오른쪽에 bx 플러스 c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다 됐어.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봐봐. 그렇게 되면은 요거 에프엑스를 요거로 나눌 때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이. 그럼 얘가 이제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요놈 보이죠? 요놈. 요놈이 이제 뭐가 돼야 돼? 이게 삼 엑스 플러스 이랑 똑같아야 되는 거야. 따라서 b가 얼마? 이. 아니, 삼이구나. 삼. 그 다음에 c가 얼마가 돼야 돼? c가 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물어본 게 이제 뭐냐면은 우리는 뭘 물어봤어요? 자, 그런데 그런데 어, 그런데 봐봐. 우리가 여기서 아직 뭐는 몰라. 요 small a를 찾아야 되거든. 그럼 small a를 찾을 때는 아까 문제에서 주어진 요거 있었잖아요. 요거 요거 에프 마이너스 삼 일이 삼이라는 걸 사용해 가지고 small a를 이제 찾아갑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에프 마이너스를 생각을 해보자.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다 넣어주는 거야. 요, 요건 요렇게 되고, 그러면은 여기 보세요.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은 몫은 몰라도 이게 영 돼서 없어지거든. 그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니까 이건 마이너스 이의 제곱해서 얘는 사가 돼요. 사. 그래서 사에이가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아까 오른쪽 여기 있지? 근데 얘가 이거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거든. 그게 이제 삼이란 얘기야. 그래서 그럼 사에이는 사 이렇게, 따라서 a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 됐어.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나머지는 이거였잖아. 그지? 이거니까 a 값이 얼마고 일 넣어주고 b 값에다가 삼 넣어주고 c 값에다 얼마 넣어줘? 어, 이를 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을 한번 정리해보면 a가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b가 삼이니까 삼 엑스, c가 얼마? 이. 이렇게 이걸 정리해주면 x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 해서 마지막으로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삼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때? 어렵지, 그죠? 이거 좀 외워둬야 돼. 요거. 자, 이거 말고 다른 풀이가 또 있긴 한데 다른 풀이는 개인적으로 질문하면 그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